그 동네 완전히 상권이 살아나라는 얘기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게 막 규제만 하고 안 좋다고 얘기할 게 아니라 전체 전체 우리 사 차 산업혁명 기술 중에서 우리나라가 앞서고 있는 게 지금 한 개도 없어요. 근데 블록체인은 전 세계 사람들이 어 한국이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서밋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지난 작년부터 그 아이씨오 막아가지고 전부 어디로 갔느냐? 지금 스위스 가서 하고 있고 몰타에 가서 있고 아, 그러단 얘기죠. 저도 그래서 에스토니아 가봤습니다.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외국 가서 아이씨오, 아이씨오 할 사람들이 있어서 가봤어요. 와, 갔더니요. 정말 인력들도 영어도 잘하고 분명히 걔네는 그 러시아의 같은 옛날에 연방이었는데 지금 독립하고 나서 어, 거기 있는 개발자들하고 얘기를 나누는데 영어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너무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 그 코인 개발자들이 에스토니아에서 지금 많이 활동하고 있고 에스토니아에서는 대통령을 비롯해서 밀어주고 있다는 얘기죠. 저도 그래서 거기 에스토니아 전자, 전자 시민권 받아가지고 에스토니아 전자 시민입니다. 네. 근데 아무 혜택은 없어요. 네. 네, 혜택은 없어요. 가가지고 내가 창업하러 갔어요. 사실은 법인을 만들러 갔어요. 법인 만들어 갔는데 갔더니 이러는 거예요. 컨설팅을 받아라 이거예요. 여기 법인 만들려면 컨, 그 컨설팅비가 비싼 거예요. 말로는 뭐 대한민국에 있으면서도 에스토니아에서도 사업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그건 하나의 비즈니스고 showing이었다는 얘기죠. 막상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서 전자시민권 딴 사람이 몇 명 안 돼요. 그 중에 창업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누가 창업하느냐? 우크라이나 사람들, 유럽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가까우니까 와서 창업을 거기서 많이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일본이나 뭐 아니면 우리나라나 중국에서 시민권 딴 사람들은 호기심에 딴 거란 얘기죠. 막상 가가지고 통장을 만들려고 그랬더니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법인을 만들어야지만 통장을 만들어준다. 아니 그럼 법인 만들어가지고 하는 거는 에스토니아 아니고 어딜 가도 법인 만들면 통장 다 만들어줍니다. 네. 네. 그렇다고 뭐 거기서 뭐 들어갈 때 어떤 그 뭐 비자 뭐 이런 거 지금 필요 없지만 다른 데 가서도 혜택이 별로 없는 거예요. 하지만 에스토니아가 최고라고 최고라 그럽니다. 일단 에스토니아가 잘하고 있는 건 뭐냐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가지고요. 일단은 의료 쪽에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면 이제 외국, 자, 예를 들어 이런 그 의료 기술들을 굉장히 블록체인으로 잘 묶어놨어요. 어떻게 묶어놨는지 설명을 드리면 이제 우리나라는 병원에 가면 병원에 가면 우리가 그 뭐 의사가 이렇게 뭐 써주잖아요. 이렇게 써주면 그거 가지고 약국 가서 약을 타야 돼요. 네, 네. 그래서 그거 꼭 두 장을 들고 가야 돼요. 약국 가서 하나는 뭐 건강보험으로 가고 하나는 갑니다. 근데 에스토니아는 안 그럽니다. 바로 이 신분증 안에 다 그게 블록체인으로 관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굳이 내가 이걸 안 들고 가도 바로 약국 가서 내 신분증을 딱 해가지고 딱 꽂으면요, 거기에 딱 나와요. 그럼 약을 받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앰뷸런스, 앰뷸런스. 이제 사고가 났어요. 앰뷸런스가 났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앰뷸런스가 와가지고 병원에 가면 몇 번 물어본다는 얘기죠. 뭐, 뭐 어떻게 다 다치셨어요? 뭐 혈액형은 뭐예요? 뭐예요? 몇 번을 물어봅니다. 그나마 우리나라는 덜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말레이시아에 가서 한번 병원에 한번 다쳐서 갔는데 와, 다섯 번을 똑같은 걸 물어봐요. 똑같은 거. <laughs> 다섯 번을. 다섯 번을. 예. 그래서 의사한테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많이 물어보냐 그랬더니 그건 사고 안 나게 하려고, 의료사고 안 나게 하려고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예. 근데 에스토니아는요, 처음에 한 명의 의사한테만 물어봐요. 그럼 의사가 기록을 합니다. 기록을 하면 그게 블록체인으로 관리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야, 그러면 그거 개인정보 누출되면 어떡하냐. 내가 거기에 뭐 안 좋은 병에 거기 다 블록체인 관리합니다. 근데 그거를 아무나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병원의 과장급 이상 이런 사람만 열람할 수 있는 거예요. 아주 중요 정보는. 근데 그렇지 않은 내가 어디가 아파서 왔다는 정보들은 약사나 누구나 같이 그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앰뷸런스가 딱 와가지고 딱 데려가면 굉장히 빨라지는 거예요. 그게 안 물어봐도 된다는 얘기죠. 그런 식으로 블록체인으로 하고 있고요. 투표도 그런 식으로 하고 있고. 네. 근데 막상 가면 대한민국이 좋은 나라라는 얘기죠. 굉장히 추워요. 아, 굉장히 춥습니다. 예. 굉장히 추워요. 예. 춥고 아직도 옛날에 그 러시아, 구소련의 그런 영향 하에 있어서 아직 마인드들이 그렇게 이제 자본주의 마인드는 아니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한번 경험 삼아 갔었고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비트코인으로 돈 좀 벌었을 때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돈 번 사람이 다 쓰라고. 그거 안 쓰면 다 없어진다고. 예. 그래가지고 저 정 대표님처럼 이렇게 다른 거 막 쓴 사람들은 이렇게 이분 포인트인데 저는 다 썼어요. <laughs> 번 거 가지고 다니면서 여행 다녔어요. 여행. 가고 싶은 나라 다 다니면서 썼더니 아, 지금 마음속에는 아, 벌었구나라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래서 이런 그 블록체인 기술이 가장 빨리 지금 대한민국에 적용될 게 의료계예요. 그래서 의료계 세미나 가서 내가 발표도 하고 막 그러는데 아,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예. 그, 예전에 어디 계셨죠? 우리 교수님?
행정안전부.
행정안전부. 그렇죠? 행정안전부는 그나마 협조적인데 이 저쪽부터는 안 돼요. 이 의사와 약사와 의료계의 그런 뭐라 그럴까? 알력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그리고 더 재밌는 건 뭐냐면 똑같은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연, 연대 세브란스 병원이에요. 세브란스 병원 신촌이 있고 강남이 있고 뭐가 있잖아. 얘네끼리도 공유를 안 해요. <laughs> 얘네끼리도 공유를 안 해요. 그래서 내가 아프잖아요. 그러면 가가지고 그거 이렇게 차트 들고 뭐 이렇게 엑스레이 찍은 거 들고 이 병원을 가야 돼. 그게 안 돼 있는 거예요. 이게 표준화가 안 돼 있는 거예요. 그걸 블록체인화 시키면 되는데 아니면 그런 기술들을 잘 우리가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두바이든 뭐 말레이시아든 기술들을 팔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것들을 안 하고 있다는 게 너무 저는 가슴이 아픈 이런 실정입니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아프면은, 아프면은 지금은 대장 내시경 하려면 되게 이제 아프고 막 힘들잖아요. 저러고 하나 알약 하나 먹으면 되는 거예요. 먹으면 얘가 쫙 들어가서 다 찍어갖고 나오고, 이제 좀 더 지나면 얘가 가서 치유를 한단 말이에요. 레이저가 쭉 나와서 막 지지고, 요런 기술들을 미국에 있는 구글 딥마인드와 구글 계열사에서는 이런 것들을 다 개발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이제 메디블록이라고, 메디블록이라고 의료계 블록체인 하고 있는데 그런 장벽 때문에 안 되는 얘기죠. 제가 오죽하면은 거기 뭐 건강보험공단 있는 분들 다 모아가지고 세미나 가가지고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분들끼리도 서로 서로 이게 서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점이 저는 굉장히 가슴이 아프고요. 반면에, 반면에 중국 사람들은 굉장히 협업을 잘합니다. 중국 사람들은. 그래서 스마트 시티 지금 가장 시범적으로 잘하는 데가 항저우예요. 항저우. 항저우. 알리바바 본사가 있는 항저우에 가면 딱 정부에서 그 알리바바 회장한테, 마윈한테 여기 항저우를 전 세계에서 가장 스마트하게 만드는 스마트 시티를 만들어라. 그랬더니 된 거죠. 그리고 가면요, 정말 스마트 시티의 샘플을 볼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로봇. 로봇. 자, 로봇, 서비스 로봇 우리나라 지금 만드는 거 없습니다. 근데 서비스 로봇은 누가 잘하느냐? 일본이 잘해요. 중국도 잘합니다. 중국에 있는 호텔에 가면요, 호텔에 왜 우리가 여권 내고 키 받잖아요. 이렇게. 하나는 사람이 하고요, 하나는 로보트가 해요. 로보트가 합니다. 거기다가 내가 여권 딱 스캔하면요, 여기서 몇 가지 물어봐요. 거기다가 내가 입력하면 키가 딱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서비스 로봇들이 굉장히 많이 발전되어 있습니다. 중국 쪽에요. 네. 그래서 그게 왜 그런가 봤더니 대한민국에 있는 공세대, 공대생들은 유학 가면요, 안 올라고 그래요. 네. 한국에 안 올라고 그래요. 이거 실리콘밸리 가려거나 뭐 외국으로 가려고 합니다. 근데 중국에 있는 공대생들은 가서 다시 중국으로 옵니다. 와가지고 칭화대에 있는 그 창업보육센터에서, 북경대 창업보육센터에서 뭔가 하면 거기서 정부에서 밀어주고 본인이 열심히 해가지고 금방 스타트업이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젊은 친구들이 스타트업 할 수 있는 여건도 안 되고 시장도 작고 막 하니까는 실리콘밸리에 있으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거마저도 지금 힘들어요. 대통령 트럼프가 지금 그런 걸 이 쿼터를 안 주는 거예요. 예전에는 박사학위 받고 막 그러면 쿼터를 줘서 그 친구들이 실리콘밸리 갈 수 있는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진짜 미국 사람들이 직업을 못 가지니까 쿼터를 줄여가지고 다시 한국으로 오거나 하는데, 네, 그러니까는 공대생들이 지금 안 돌아오는 게 가장 큰 문제였는데 그거고요. 그 다음에 머리 좋은 사람들이 의대를 갔단 말이에요. 한의대 나오셨죠, 한의대.
예.
그죠? 네, 한의대, 의대를 간다는 얘기죠. 근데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점점 인구가 줄어듭니다. 그러면 의사들이 요즘에 많이 힘들어요. 한의사님들도 힘드시고 또 일반 의사도 힘드시고 힘듭니다. 네, 힘듭니다. 거기다가 이제 아까 여기 나온 것처럼 의사랑, 의사랑 같이 협진을 한다는 얘기예요. 협진. 협진하는데 옆에, 옆에 있는 인공지능 의사랑 사람 의사랑 같이 저 엑스레이 찍은 거, 엠알아이 찍은 걸 판독을 합니다. 누가 더 잘할까요?
판독을요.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더 잘합니다. 왜냐면 사람은 까먹어요. 까먹고 오진할 확률이 많아요. 인공지능은 안 까먹어요. 안 까먹어요. 하루에도 논문 몇십 편을 읽어도 안 까먹어요. 그러니까 협진이야, 협진. 그래서 길병원에서 이제 이걸 테스트를 해봤어요. 이제 암입니까 아닙니까 이제 이렇게 진단하는 거예요. 예, 그랬더니 이제 사람들한테 물어봤죠. 어떤 의사의 말을 더 신뢰하겠습니까? 인공지능 의사 오십일 퍼센트, 사람 사십구 퍼센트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많은 병원에 이제 한의원도 마찬가지로 이제 잘 가르쳐가지고, 응? 가르쳐가지고 같이 이렇게 협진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된다는 얘기죠. 여기에도 블록체인 기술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다가. 왜냐하면 환자의 여러 개인정보들이나 이런 정보들을 이제 누출되지 않도록 블록체인화 시켜서 같이 공유를 하는 거죠. 그러면 얼마나 편한 세상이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자, 그래서 중국이 얼마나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지 한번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중국이 얼마나 위협하고 있는지. 얼마 전에 매경에서 나온 방송인데 이거 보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제가 본 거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네.
다음 달이면 중국이 개혁 개방을 선언한 지 사십 년. 이제 중국은 기업 가치가 일조 원이 넘는 기업이 사흘에 하나씩 탄생을 하고 있다는 걸 아십니까? 모방과 짝퉁의 나라였던 중국에서 말이죠. 민지숙 기자입니다.
물고기 입에 걸린 큐알코드를 찍자 원산지와 인증 정보가 뜹니다. 신선식품은 삼십 분 만에 배달되고 전기 택시와 버스가 도로를 가득 채웠습니다. 매년 만 육천여 개씩 태어나는 스타트업들이 바꾼 중국의 최근 모습입니다.
可以说是创新吧，因为包括深圳在内的很多中国企业现在呃正在通过创新，大的大型的企业，可以说是中国成长的原动力。
중국 스타트업 기업은 사흘에 한 개씩 일조 원 규모의 유니콘으로 급성장하며 혁신의 아이콘이 되고 있습니다. 드론 회사 디제이아이는 세계 드론의 칠십 퍼센트를 생산하고 전기차 업체 비와이디는 글로벌 판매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통산업에 있어서도 중국이 빠르게 이제 쫓아오고 있고, 신산업에 있어서는 중국이 우리를 앞서 나가고 있는 그런 측면들이 있어서 한국 산업이 굉장히 위태롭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혁신의 중심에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사물인터넷을 기반으로 국가와 기업이 하나로 연결된 디지털 대국을 만드는 국가정책이 있습니다. 엠비엔과 매일경제.
네. 자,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저는 너무 놀란 거예요. 막 제가 막상 중국을 가보고 외국을 가봤을 때 느꼈던 거를 이렇게 해주더란 얘기죠. 자, 중국에 요즘에 가가지고요. 얼마 전에 장가계를 갔다 왔어요. 가가지고 이 그 노점상에서 맛있는 걸 막 팔아요. 현금 내려고 했더니 안 받아요. 안 받고 큐알코드로 딱 이렇게 줍니다. <laughs> 그거 찍어야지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저기처럼. 아, 그래서 우리보다 한 발 앞서갔구나라고 봤고요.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처럼 로봇 그렇게 봤고요. 그 다음에 지금 드론, 드론도 지금 그렇잖아요. 디제이아이가 전 세계 시장에 팔십 퍼센트 장악하고 있습니다. 국내는 저거 만드는 저런 그 아주 큰 드론, 산업용 드론 같은 건 만들어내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일반 사람들이 못 써요. 저 뒤에 있는 우리 강진규 작가도 드론 어디 거 써요?
디제이였습니다.
디제이아이 씁니다. <laughs> 많은 사진 작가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디제이아이 씁니다. 우리나라에 만든 삼천만 원짜리 큰 거는요, 일반인들이 쓸 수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그냥, 그냥 뭐 이런 데서 그 정부기관에 사가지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너무나 가슴이 아프는 거죠. 그 여러 가지 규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드론을 사도 서울에서는 띄울 데가 없어요. 예, 다 이 막혀가지고 방공 뭐 이거 규제 때문에. 그래서 할 수 있는 데가 뚝섬 유원지 옆에 가면 조그마한 데 있습니다. 거기 가면요, 일요일 날 가면 가서 윙윙윙 얼마나 엄청나게 날아다닙니다. 네. 네. 자, 드론 그렇죠. 근데 전기차, 중국이 빨라요, 우리가 빨라요? 중국이 빠릅니다. 자, 북경에 미세먼지가 더 많을까요? 서울이 미세먼지가 더 많을까요? 서울이 더 많아요. 네. 왜냐하면 북경에 있는 많은 공장들을 다 걔네들로 말하면 동해안, 우리로 말하면 서해안으로 많이 옮겨놨습니다. 옮겨놨고요. 그 다음에 전기차를 많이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차를요. 네. 싱가포르 같은 데도 굉장히 인구가 밀집되고 그런데 굉장히 공기가 쾌적해요. 이유가 뭐냐면 공원이 많고요. 전기차가 굉장히 많더라는 얘기죠. 전기차가 아니더라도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카라도 굉장히 많더라는 얘기죠. 네. 그래서 전기차도 여기가 빨라요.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인공지능. 인공지능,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국이 더 빠르다. 그래서 혹시 인공지능, 인공지능 그 아나운서, 아나운서 영상 한번 볼게요. 인공지능 아나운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아나운서가 등장했습니다. 보도 내용에 맞게 표정과 음성까지 적절히 조절되기 때문에 사람 아나운서와 차이가 별로 느껴지지 않는다고 하네요. 베이징 김희웅 특파원입니다.
面对镜头，我不仅能全年三百六十五天，每天二十四小时不停歇为你提供服务。
잠도 안 자고 먹지도 않고 계속해서 방송이 가능하다는 이 아나운서는 중국 관영 신화통신사의 에이아이, 즉 인공지능 합성 아나운서입니다. 중후한 중저음과 여유 있는 표정은 인간 아나운서를 화면에서 보는 것과의 차이를 느끼지 못하게 합니다.
作为真实的主播，面对虚拟主播的时候，我已经做好了迎接挑战的准备。
중국의 검색 엔진 기업인 소우고우의 기술이 만들어낸 에이아이 합성 아나운서는 기존 아나운서의 방송 화면에서 얼굴 표정과 입술 모양, 음성의 높낮이 등을 분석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로봇처럼 무미건조하게 기사를 읽어가는 것이 아니라 기사가 전하는 내용과 분위기에 맞춰서 마치 인간 아나운서처럼 전달이 가능하다는 것이 핵심적인 차이입니다.
输入文字稿件，然后由我们的虚拟 A I 虚拟主播实时生成一个音视频的这样一个内容。
인공지능
네. 자, 그래서 이 영상을 이제 케이비에스 교육 가가지고 보여드렸어요. 그랬더니 아나운서들이 큰일 났다, 이제. <laughs> 뭐 먹고 사냐, 이런 얘기죠. 왜냐면 아나운서들은 이십사 시간 활동 못 하잖아요. 그죠? 특히 아침에 여섯 시 뉴스 하시는 분들은 저녁 때 일찍 주무시고 아침 새벽같이 나와서 합니다. 근데 인공지능 아나운서는 더, 더 잘 잠 안 자고 할 수 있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중국 쪽이 인공지능 쪽도 더, 더 빨리 발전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서비스 로봇, 서비스 로봇. 자, 서비스 로봇 중에 스님 로봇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님 로봇, 스님 로봇.
是谁呀？我还不知道。
他在表达这个佛教的智慧的时候，他就比较轻松。
네. 자, 이런 서비스 로봇들이 다양한 분야에 있단 말이에요. 네. 자, 그래서 우리나라에 올해 방 작년에 사 차 산업혁명 전시회라는 거 일산에서 했어요. 갔습니다. 갔더니 어느 병원에서 의료용 로봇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떤 로봇이냐면 이제 환자들이 오면 거기서 이제 막 얘기하면 어디로 가세요 안내해주고 뭐 이런 로봇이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봤더니 중국산인 거예요. <laughs> 중국산인 거예요. 중국산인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인천공항 일 터미널, 이 터미널 가면은 그 안내 로봇 있죠. 그거 우리나라 거 아닙니다. 일본 페퍼 로봇 위에다가 이거 막 커버만 씌운 겁니다. 엘지랑 같이 해서. 이 정도가 지금 우리나라의 현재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답답하죠. 지금 파이브지도 우리가 최고인 것 같지만 내가 볼 때는 요즘 상황 봐서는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막 또 들어요. 네? 네. 드론. 또 뭐 있어요? 빅데이터? 우리 빅데이터 지금 규제 좀 풀었는데 괜찮아요? 데이터 막 수집할 수 있어요? 아, 아닙니다. 지금 아무리 국내 기업이 열심히 한다 그래도 미국, 미국이나 이런 데서 빅데이터 큰 회사가 들어오면요, 우리나라에 있는 자그마한 빅데이터 하는 회사들은 다 괴멸될 거라고 보면 됩니다. 정말 미국 컨퍼런스 가면요, 굉장히 많은 빅데이터 분석 회사들이 많이 있더란 얘기죠. 굉장히 큰 회사들이 있습니다. 빅데이터 다 보시면, 그죠? 그, 그나마 우리가 희망을 가질 거는 블록체인, 암호화폐. 이거 너무 이렇게 저 규제하거나 뭐하거나 하지 마시고, 뭐 어저께 뭐 마블스 보니까 뭐 국회의원도 오시고 막 하더라고요. 뭐, 그렇죠? 예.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고 하다못해 뭐 청와대 국민청원이라도 하셔야 돼요. 대한민국 사 차 산업혁명의 지금 마지막 보루는 블록체인이다. 그 우리나라 제일 잘한다. 네, 제일 잘한다. 그리고 외국 사람들도요. 이제 그 외국의 젊은 친구들 있잖아요. 외국 가서 보면 뭐 하나 보면요, 코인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나한테 막 소스를 줘. 아, 요즘에 뭐 새로 아이씨오 한 거 있는데 그거 한번 사봐라. 현재 몇 개 사놨어요. 장투. 장투하기 위해서 지금 사놨습니다. 일본 거도 좀 사놨고, 뭐 미국 거도 사놨고, 국내 거도 가장 지금 잘 나간다는 김태원 대표가 하는 것도 좀 사서 모아놓은 거예요. 언제 또 이게 뜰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미 갖고 있던 것들은 안 팔고, 뭐 리플이든 이더리움이든 그 그냥 갖고 있습니다. 그냥 쳐다보지도 않아요. 네, 쳐다보지도 않고, 쳐다보면 이제 가슴 아프니까 안 쳐다봅니다. 그런 다음에 나중에 이제 딱 위로 반등하면 그때 팔라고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도 암호화폐로 혹시 수익이 남으면요, 다 쓰세요. 네, 여러분 맛있는 거 사람들 사주고 여행 다니고 다 쓰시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 번 거 중에 반은 쓰고 반은 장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시고 하여간 대한민국 블록체인으로 어쨌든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앞서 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